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지역난방공사의 캐릭터 따소미입니다. 먼저 우리 기업은 1985년에 설립된 친환경 에너지 공기업으로 에너지 절약과 환경 개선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활하는 공간에서는 반드시 지속적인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한정된 에너지, 한 공간 안에서 우리가 한정된 에너지를 사용하려면 집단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지역 난방을 통해 개별 에너지 시설을 설치하지 않고 친환경 열병합 시설로 생산된 에너지를 대단위 지역에 일괄적으로 공급합니다. 지역 난방은 경제적입니다. 전기만 생산하던 기존의 일반 발전 설비와 달리 전기와 열을 동시에 생산하는 열병합 발전 설비로 에너지 이용의 효율성을 2배 높였습니다. 또한 편리하고 안전합니다. 지역 난방은 친환경적입니다. 연료 사용량을 줄이고 첨단 오염 방지 설비를 설치해 대기오염 물질과 지구온난화 물질을 줄임으로써 대기환경 개선에 이바지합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지역난방을 통해 환경보호는 물론이며 24시간 쾌적한 난방이 가능한 환경을 만듭니다. 환경을 지키는 집단 에너지 사업 한국지역난방공사가 함께합니다.